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3절로 39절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로 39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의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와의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지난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자기를 그리스도로 알아차리지 못하고 자신의 시험에 또한 곤경에 빠뜨리고자 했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화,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속까지 만드신 주인이심을 확인했고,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아이같이 우리를 지으신 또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낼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 말씀 역시 지난주에 이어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 화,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앉은 저와 여러분들은 먼저 그리스도의 화, 어떤 화가 임하는지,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 이들에게 왜 화가 나셨는지 이를 확인하고 이를 반면교사 삼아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는 본문은 오늘 본문에 총 4번 등장하고 그중 첫 번째 말씀은 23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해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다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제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또한 너무나 자세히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즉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의 율법적인 행동, 종교적인 행실에 빠져 예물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그들을 지적하십니다. 예물을 드리는 행위에 빠져 예물을 우리가 왜 드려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드려야 하는지, 예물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는 이들을 향해, 이들의 모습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 이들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화 있을진저라 언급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25절입니다. 말씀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을 겉은 깨끗게 하되 그 안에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를 통해 종교 지도자 너희들이 왜 재앙을 입어야 마땅한 자들인지 언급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가 아무리 깨끗한 척하여도 너희 속 그 안에 있는 탐욕, 방탕, 그것을 버릴 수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화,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또 이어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화가 있을 것임을 이야기하시는 본문은 27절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라고 말씀하시며, 지금까지 앞서 언급하신 내용과 비슷한 의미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한 번 무덤을 깨끗하게 흰색으로 칠하는 그 회칠에 비유하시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우리들이 더 알기 쉽게 이야기 나누면 벌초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벌초한 것처럼 무덤의 겉모습은 깨끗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 무덤의 본질, 그 썩은 시체, 더러운 것을 품고 있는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설명하심으로 너희가 아무리 외형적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따른다고 한들 너희 속이 이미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에 무덤이 아무리 깨끗해봤자 무덤일 수밖에 없는 것처럼 너희의 본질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에게 하나님의 화가 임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29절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라고 말씀하시고, 이어지는 30절 말씀까지 살펴보면 너희들이 선지자 무덤을 가꾸면서 하는 말, 선지자들 시대에 우리가 살았더라면 나는 선조들처럼 나의 어른들처럼 선지자를 죽이지 않고 잘 섬겼을 거라 말하고 있지만 실상 너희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다. 너희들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너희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선지자를 죽이고 있다. 아니, 그들보다 더다 라는 말씀을 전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이미 하나님께서 선지자 일꾼이 아니라 자기의 하나뿐인 아들인 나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는데 너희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고 지금도 너희는 예수를 누명 씌우기 위해 혈안되어 있지 않느냐. 나를 어떻게든 죽이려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희 종교 지도자들이 어찌 다음과 같은 말, 선지자 때에 살았으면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 화가 날 수 있는 말이냐. 너희는 죄의 값을 피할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본문이며, 그러므로 너희는 그 죄의 값을 너희가 죽기 전까지 반드시 심판받을 것이다. 심판받아 마땅할 것이다. 죄의 값을 반드시 치르실 것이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내가 지금껏 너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말한 그 재앙이 무엇인가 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오실 그날, 그 심판의 날에 이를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모든 죄값을 치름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모른다 함으로 하나님의 그 무시무시한 어마무시한 심판에 피할 수 없는 것이 너희들의 재앙이다, 화이다 라는 결론에 이르는 말씀으로 오늘 23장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의 겉모습의 신앙을 지적하시며 그 모습은 오히려 너희가 생각한 대로 겉모습의 신앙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나는 신앙인이다, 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칭찬받을 행동을 했다고 뿌듯해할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너희들의 행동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죄된 행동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껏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율법을 열심히 지켜 살아온 이들에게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화 있을진저 재앙이 임한다는 이 말씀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였을 것입니다. 이들은 이 말을 듣고 참 참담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게 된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까요? 동일한 장면을 서술한 누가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그들이 보인 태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54절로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라고 말씀하시므로, 지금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아, 내가 믿음의 삶으로 산다고 살았는데 이것이 아니었구나, 아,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화를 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행하는 행동들이 참된 하나님의 일꾼된 삶으로 살아가는 행동일까? 라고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그때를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회복할 수 있는지 묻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 말씀을 깨닫고 아, 착잡해하며 후회하는 모습들이 아니라, 이들의 모습은 그 내용을 중시하기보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모습을 보이는지 예수님의 책잡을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듣고 후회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듣고 아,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오히려 그 자리에 서 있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야기하시나, 뭐라고 말씀하시나 팔짱 끼고 말을 잘하나 못하나 이런 것만 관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참 오늘도 팔짱 끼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시고 성도님들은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저는요, 이들을 보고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수도 없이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수도 없이 많이 아는 자들인데 이들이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 물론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그를 넘어뜨리려 논쟁이나 벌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참 이들 웃깁니다. 그런데 이들을 보고 저는 더 놀랍게 여긴 것은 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 늘 항상 맞섭니다. 어떤 때는 서기관들이, 어떤 때는 바리새인들이, 어떤 때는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과 논쟁합니다. 예수님이 이겨먹으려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단 한 번이라도 이긴 적이 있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메시아인 거, 그리스도신 거를 모른다 할지라도요, 저는요 이렇게 한번 누군가에게 지고 나면요 다시는 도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싸움이 되는 사람과 싸움을 해야죠. 체급이 다른데, 체형이 다른데 어찌 그와 맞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무식한 것인지 자기의 신념을 내릴 수 없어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과 맞서고 있습니다. 저는 차라리 예수님과 한번 맞섰을 때, 아, 이 사람이 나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구나 느꼈다면, 깨달았다면 그를 배우려고 하거나 최소한 덤비지는 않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접하고 또 이 이야기냐, 아우 정말 이 종교 지도자들 너무 징글징글하다. 어찌 이들은 말을 듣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보고도 행동하지 못하느냐 라며 개탄스럽게 여겼습니다. 아유, 저것들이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하며 혀를 찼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묵상하고 난 뒤에 제가 종교 지도자들을 보고 혀를 찬 이 모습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비상, 비상, 비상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보고 그렇게 여긴 줄 아십니까? 그 말씀은 30절입니다. 만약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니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지금 우리가 볼 때에, 제가 볼 때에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 혀를 차는 이들의 모습이지만요, 이들 또한 자신보다 앞서 주님을 믿었던, 선지자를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똑같이 욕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종교 지도자를 보고 느낀 그 마음을 종교 지도자들이 그에 앞서 활동한 구약의 자기의 선조들을 보며 느낀 모습과 동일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그 즉시 내 스스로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저에게 누가복음 6장 42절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네가 지금 혀를 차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남의 티는 잘 보면서 누군가의 신앙을 지적하거나 타인의 잘못된 행동은 눈에 잘 담으면서 정작 그 잣대는 너에게 가져다 대지 못하고 있음을, 또한 너는 이에 자유롭다 생각하는 마음을, 너는 이미 이를 잘 지키고 있다 생각하는 마음, 그 마음이 옳으냐 라고 주님께서 저에게 꼭 묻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 오늘 화를 받아 마땅한 종교 지도자들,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또한 깨닫지 못하고 조상들을 비난한 그 모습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저도 이 말씀에 등장하는 우리 눈에 보일 때에 답답한 이 종교 지도자들을 비난하고 또한 우리 주변에 제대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쓴소리할 수 있는 자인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은 누군가의 잘못된 신앙, 신앙적이지 못한 행동을 비난하기에 앞서 정말 나 자신은, 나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떳떳한 자인가? 나는 하나님 뜻에 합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가? 나 또한 겉모습뿐만 아니라 나의 안은 얼마나 깨끗한 자인가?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에 그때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삶을 살아내고 있는 자인가? 다른 사람들에게 향했던 잣대를 나에게 옮겨 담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타인의 잘못, 그들의 신앙을 지적하기보다 내가 먼저 내 스스로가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는 자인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하시고 그 삶을 살기 위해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재앙을 피해 하나님의 날개 아래 머물 수 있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은혜 주신 말씀은요, 화 있을진저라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안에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다리심, 하나님이 나를 향해 부르고 있는 사랑의 메시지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37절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는데요. 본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를 그토록 많이 보내신 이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또한 괴롭히고 죽이려 했지만 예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신 이유, 그리고 또한 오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로 부족한지 자기의 하나뿐인 아들까지 보내시어 이들을 돌이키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해 언제나 돌아오라고, 주님 품에 돌아오라고 우리를 향해 날개 펴시는 이 사랑을 뿌리친 자는 그 날개를 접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날개가 어디 있는지 꽁꽁 숨겨놓은 예수님이 아니라 그 날개를 보지 않으려는 우리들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난 뒤에 오늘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를 7번이나 반복하여 이야기하신 이 본문조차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너희는 저주받을 백성이야, 너희는 망가질 백성이야 라며 저주를 퍼부으시려는 마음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는 그 의도 역시 내가 너에게 겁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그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으로 오늘 이 화 있을진저, 이 무시무시한 재앙이 심판의 말씀, 경고의 말씀이 아닌 회유, 권유, 재앙에서 건지기 위한 예수님의 부르짖음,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시는 말씀이 아닌가. 오늘 이 묵상을 여러분들과 두 번째로 나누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을 듣고자 이 자리에 모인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다고 타인들보다 내가 신앙적인 모습이 더 보인다고 의인행세하고 자신보다 눈에 보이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한 이들을 비난하는 자가 아니라 지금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자인가? 지금 내 모습이, 내 행동이 하나님 뜻에 합한 자인가? 내 안이 내 겉모습처럼 주님만을 따르고 있는 자인가? 온갖 더러운 것을 품고 있는 자가 아닌가? 오늘 종교 지도자들처럼 남을 무시하는 자가 아닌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날개를 펼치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의 생각과 내 마음, 내 모든 것 내려놓고 나에게 날개 펼치는 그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들, 그 주님 품에 거하는 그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나 혼자 있을 때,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 모습이 여러분들의 실제 모습이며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 우리가 이를 잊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아무도 보는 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생각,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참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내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길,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된 행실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정혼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이제부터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지적하거나 나보다 신앙생활을 덜하는 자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잣대를 나에게 갖다 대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삶 한 톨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인가? 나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라시는 행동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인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의 삶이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에게 날개를 펴시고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기 원하시는 그 주님 앞에 달려감으로써 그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생각대로 내 삶이 살아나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임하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